안녕하십니까, 골목대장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어, 지난 영상에서 그 슬라이스 방지제라는 제품을 리뷰를 했었는데, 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제품을 소개해 드리면서 그 제품을 뭐 사용해 보라는 이런 권유보다는 제가 차라리 저의 그 좀 노하우를 전해드리면서 슬라이스를 좀 방지할 수 있는 팁을 좀 드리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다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슬라이스를 절대 안 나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저만의 노하우, 이건 뭐 제가 어, 뭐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저는 이제 저, 저만의 연습법, 그동안에 저만의 연습으로 노하우를 터득하고 저도 다른 영상을 보면서 그 방법을 취득했던 방법들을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마 이 방법을 쓰시면 음, 슬라이스에서 아마 벗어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믿습니다. 그러니까 좀 잠시 후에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차근차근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슬라이스를 방지를 하기 위해선 절대적으로 궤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궤도가 엎어치는 스윙이나 뭐 일단은 깎아치는 스윙이 나오면 절대 슬라이스를 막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뭐 깎아치게 되면 뭐 페이, 잘 나오면 페이드가 나올 것이고, 아니면은 뭐 탑핑이나 뭐 기, 뭐 비록 뭐 다른 부분들의 그 실수가 많이 나오실 거예요. 근데 절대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궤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궤도가 우선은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뭐 레슨을 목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저의 노하우를 전수해 준다는 걸로 좀 이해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뭐 교습가가 아니다 보니까 뭐 전문적으로 설명을 못 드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뭐 특히나 뭐 전문 용어를 일부러라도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저 이제 제가 저 저의 티비를 시청을 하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더 알아듣기 쉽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전문 용어 뭐 이런 거 굳이 사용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 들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슬라이스를 무조건 방지하기 위해서는 궤도가 조, 좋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궤도가 좋으려면 그러니까 다루려면 우선은 백스윙 가서 무조건 뒤로 떨어지고 와야 돼요. 이거는 이제 보통적인 일반, 일반 뭐 프로들의 스윙이나 뭐 이제 그런 데서 나와 볼 수 있는 스윙이 되겠죠. 근데 우리는 또 실질적으로 따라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도 그동안에 많은 노력을 했고 많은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느끼고 이제 실질적으로 할 수 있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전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시범으로 하나만 뭐 한두 개만 쳐볼게요. 그런 다음에 제가 설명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쁘게 이쁘게 이렇게 돌아 들어가죠? 슬라이스는 보이지 않는 구질이 나왔고요. 자, 다시 하나만 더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는 드로우 구질, 뭐 더 심하게 치게 되면 뭐 훅 구질까지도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는 궤도, 그 다음에는 손의 롤링입니다. 롤링은 다 아시죠? 릴리즈. 뭐 쉽게 제가 뭐 전문 용어 사용하지 않겠다고 했으니까 그냥 롤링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 롤링이 되고 궤도만 맞으면 뭐 중심 이동이 됐건 뭐가 됐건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Down blow, side blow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슬라이스 절대로 안 납니다. 자, 우선은 롤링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롤링은 이 공, 공이 여기 지금 앞에 있다고 치면 백스윙 가서 내려올 때 이 앞에서 이제 요렇게 되는 손, 손, 손이 뒤집어지면서 팔로우 스루까지 가는 요 과정을 이제 롤링이에요. 이게 이제 손목이 뒤집어지는 릴리즈라고도 하고, 요게 가장 중요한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제가 제 주변의 지인분들도 그렇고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분들도 보면 항상 이거를 공 앞에서만 하시려고 하세요. 공 앞에서 하시려고 하다 보면 이 타이밍이 조금만 늦어도 내려오다가 이게 타이밍이 여기서 안 맞으면, 공 앞에서 진작 맞았어야 되는 요 구간에 안 맞으면 항상 열려서 맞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롤링이 요 공을 지나서부터만 이루어지니까 정작 페이스가 열, 아직 닫혀지지 않은 상태에서 맞, 페이스가 열린 상태에서 맞고 롤링이 되다 보니 여기서 이제 실질적으로는 깎여 막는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롤링인데, 롤링을 가장 쉽게 하시려면 보통 볼 앞에서 볼 직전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볼, 볼이 여기 지금 이 헤드 끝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 정도에서나 뭐 심지어 여기서도 좋아요. 이 정도에서부터도 시작을 하셔야 된다고 느-, 그 생각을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미리 롤링을 하고 들어간다는 느낌, 느낌으로, 롤링을 미리 하고 들어간다는 니-, 느낌으로 들어가셔야, 그래야 내려오는 그 스피드에 정작 맞아 떨어지는 타이밍이 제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뭐 궤도, 일단은 궤도는 두 번째 설명이니까 롤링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롤링이 조금 이제 늦는 거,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하시는 공 앞에서 직전에서 하시려고 하다 보면 팔 앞에서 롤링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저도 이게 습관이 있어서 롤링을 조금 이제 직전에 하게 되긴 했는데, 어쨌든 롤링이 이 타이밍이 여기서 맞추려고 하다 보면 전체적으로 가다가 휘어 들어가진 않아요. 왜냐면 이미 타이밍이 늦었어요. 템포가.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요 공 직전 말고 공 뒤에서, 뒤에서 롤링을 하게 되면 여기 채를 아예 다 클럽, 헤드를 여기다 놓고 시작을 할게요. 앞에 뒤에다가, 뒤에다가 놓고, 자, 보이시나요? 딴 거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 타이밍, 롤링 하는 타이밍만 미리 줬어요. 미리 줬는데 미리 딱 주니까 공이 정말 이쁘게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살짝 휘는 그런 볼이 구질이 나오거든요. 이겁니다. 요거. 이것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 항상 볼 직전, 이게 임팩트를 주기 볼 바로 뒤에서 롤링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뒤, 아니면 이것도 좀 늦는다 하시는 분들은 더 뒤에서 하셔도 돼요. 더 뒤에서. 뭐 이제 더, 이거는 이제 각자가 이제 연습을 하시면서 그 타이밍을, 간격을 좁혀 가셔야 되는데, 이것까지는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제가 대략적으로만 일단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다시 한번 쳐보면 요 볼 뒤에다 놓고, 한참 뒤에다 놓고 여기서 롤링을 하게 되면, 저는 여기서 이제 여기서 롤링을 이제 할 거예요. 자, 자, 이러면 볼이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역시나 이렇게 돌아 들어오죠. 자, 그러면 더 뒤에서 하게 되면, 더 뒤에서 하게 되면, 자, 이제 여기다 놓을게요. 볼을 여기다 놓고 헤드를 여기다 놓고 여기서부터 롤링을 한다고 생각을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아예 백스윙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백스윙 갔다가, 자, 이러면 빠른 거죠. 저한테는, 저한테는 롤링 타이밍이 엄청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훅 구질이 나오는 거죠. 훅 구질이 나오죠. 자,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여기서 내려오는 시간은 일 점 오 초도 안 걸려요. 백스윙 갔다가 이, 이 스윙을 하는 데는 일 초도 안 돼. 영 점 오 초 정도 걸린다고 해요. 이 짧은 순간에 굳이 요 앞에서 임팩트를 하려고 생각하고 여기서 롤링을 하려고 생각을 하면 이미 늦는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볼 뒤 한 이십 센티미터나 삼십 센티미터 정도 뒤에다가 헤드를 놓고 여기에서부터 롤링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부드럽게 롤링을 편한, 편한 타이밍에 맞출 수가 있어요.
Ready.
자, 이런 식으로 뒤에다 놓고 여기서 롤링을 한다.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서 손만 뒤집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러면 볼이 오른쪽으로 갈래야 갈 수가 없어요. 이거를 연습하실 때는 항상 천천히, 굳이 뭐 이거를 뭐 이백오십, 뭐 이백삼십을 날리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 롤링 타이밍을 잡으셔야 돼요.
Ready.
롤링 타이밍을 천천히 치시면서, 이게 진짜 중요해요. 천, 이걸 굳이 세게 치려고 해서 하다 보면 오히려 타이밍을 더 빨리 놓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무조건 천천히, 백스윙도 천천히 들리시면서 천천히 올라가면서 요, 요 타이밍 딱 눈 앞에 헤드가 왔, 내가 딱 헤드를 원래 어드레스 하고 있던 그 위치에서 헤드가 지나간다 생각하면 거기에서 롤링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천천히 하시라는 거예요.